안녕하십니까. 스포츠뉴스입니다. 지난 사대륙 선수권에서 은메달을 딴 유영이 포스트 김연아의 선두주자로 단연 주목받고 있는데요. 만 열여섯 살 한국 피겨계를 이끌 유영의 유쾌하고 솔직담백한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김유빈 기자입니다.
사대륙 선수권에서 김연아 이후 십일 년 만에 메달을 따며 포스트 김연아로 우뚝 선 유영. 하지만 경기 직전엔 불안했습니다. 극도로 긴장해 엉덩방아를 찧습니다. 이후 유영은 트리플 악셀이라는 다섯 글자를 머릿속에서 지웠습니다.
쉬는 시간에 그냥 좀 생각을 많이 안 하려고 했었고 그 짧은 순간 때문에 제가 경기를 못한다는 게 너무나 아깝잖아요.
경기 후 이번엔 오히려 너무 긴장이 풀렸을까? 태극기 세리머니에서 시상식 카펫에 걸려 큰 웃음도 졌습니다. 자신의 우상인 연아 언니에게 직접 메달을 받으며 감격했던 열여섯 살 소녀. 다음 날 갈라쇼에선 숨겨왔던 끼를 마음껏 뽐냈습니다. 이제 더 큰 목표를 위해 유영은 사회전 점프에 승부수를 걸고 있습니다.
제이의 김연아든 제일의 유영, 유영이든 그냥 사람들이 저를 봐주시고 또 저의 피겨스케이팅에 빠지셔서 그런 선수가 되는 게 목표예요.
올림픽 금메달과 사회전 쿼드러플 러츠, 유영의 당찬 꿈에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김유빈입니다.
흔히 서핑하면 한여름 바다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추운 겨울에 즐겨야 제맛이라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김민곤 기자가 직접 체험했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파도 위를 자유롭게 누비는 사람들. 서핑의 매력에 흠뻑 빠져듭니다. 하지만 추운 겨울을 기다리는 마니아층도 있습니다.
동해 쪽은 어, 여름보다는 겨울이 파도가 좀 더 힘도 좋고 파도 들어올 확률도 높고 파도 사이즈 좀 크고.
작년에도 겨울 파도를 타봤는데 그때 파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꼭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겨울 맞춤형 장비를 갖추면 추위도 걱정이 없습니다. 여름보다 두 배 두꺼운 방수 슈트를 든든히 입고 글러브와 부츠까지 완전 무장을 합니다. 처음 서핑을 접한 기자도 간단한 교육을 받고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직접 한 시간 넘게 서핑을 타봤는데 추위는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겨울, 서핑의 매력에 빠진 사람들은 내일도 바다로 향합니다. 채널A 뉴스 김민곤입니다.
박인비가 호주 여자 오픈에서 환상적인 샷이글을 선보였습니다.
출발이 좋았는데요. 일 라운드 첫 번째 홀, 방향, 거리 정확하게 날아가 그대로 홀 안으로 들어갑니다. 육 언더파를 기록한 박인비는 공동 이 위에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뉴스였습니다.